여자가 하고 싶을 때 어디를 보여주는지 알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럼 대부분의 오라버니들이 그걸 보고 여자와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저도 2년 전에 전 남자친구를 소개팅으로 처음 만났을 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곳을 보여주며 신호를 보내곤 했는데요. 과연 제가 어디를 보여주면서 신호를 보냈던 걸까요? 이 영상을 보시면 여자가 하고 싶을 때 어디를 보여주면서 신호를 보내는지 알게 되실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자의 성욕은 남자와는 달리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더 강해집니다. 나이가 될수록 여자의 몸에서 나오는 남성 호르몬 때문에 원하지 않더라도 성욕이 계속 오르게 되는 것이죠. 사실 나이가 들어서 더 강해진다는 거지 젊더라도 여자의 성욕은 강합니다. 하지만 웃기게도 여자들이 남자 손목을 이끌고 리드하는 일을 잘 압습니다. 이건 진화 심리학적을 봤을 때 수동적인 것에 익숙한 여자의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자는 신호만 보내고 남자가 적극적으로 리드해주고 이끌어주길 바라는 것이죠. 그럼 과연 여자는 어디를 보여주면서 신호를 보내는 걸까요? 첫 번째, 골짜기. 여자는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으면 자신의 가슴, 골짜기를 보여주려 합니다. 여자는 본능적으로 남자가 자신의 어디를 좋아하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자신을 어필하려 하죠. 이런 여자의 행동에 남자는 굉장히 취약합니다. 여자의 골짜기를 보는 순간 무장해제가 되어 그 여자에게 빠지게 되죠. 그래서 여자는 작정하고 남자를 꼬셔야겠다 생각하면 골짜기가 드러난 옷을 입습니다. 사실 저도 작정하고 꼬셔야겠다는 남자가 있으면 과감해지곤 하는데요. 물론 전 이미 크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저의 이런 장점을 어필하고자 노력합니다.
여기에 안 넘어온 남자가 없답니다. 아무튼 여자가 오라버니에게 골짜기를 보여준다면 정말 확실한 신호이니 잘 캐치하셔서 적극적으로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목덜미. 여자들이 관심 있는 남자에게 제일 많이 보여주는 곳이 바로 자신의 목덜미입니다. 왜 목을 보여주는 것이 신호가 되는 걸까요? 왜냐면 여자는 무의식적으로 매력을 느끼는 남자에게 목을 보여주려는 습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자는 하고 싶은 남자를 보면 심장박동수가 평소보다 압도적으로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열이 올라서 머리를 묶으며 자신의 목덜미를 보여주는 것이죠. 또 머리를 묶지 않더라도 여자가 자신의 머리카락을 가지고 놀거나 손바닥 위에 올려두고 만지작거리기도 하는 겁니다. 이런 이유 역시 은연중에 상대방을 건드리고 싶다는 신호. 마음에 드는 남자가 목선을 보여줬던 것 같더라고요. 마음에 들어서 무의식적으로 저도 이런 행동을 했던 것이죠. 이 밖에도 여성이 술을 마실 때 잔을 만지작거린다든지 스스로 몸을 만진다든지 이런 행위가 모두 남자에게 신호를 보여주는 거라고 합니다. 또 목에는 경동맥이 있는데 여자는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연약한 부위를 노출시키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건 포유류의 습성 중 하나인데 가장 연약한 부위를 상대에게 드러내 보임으로써 이런 속마음을 내비친다고 하죠. 그러니 내가 만나는 여자가 자꾸 나에게 은연중에 연약한 목덜미를 보여주는 행동을 한다면 방긋 웃으면서 여자를 잘 리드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여자의 목소리 톤의 변화. 여자는 좋아하는 남자를 앞에 두면 목소리 톤이 달라지게 됩니다. 비음이 섞이면서 애교스러운 목소리를 내기도 하고 평소보다 높은 톤으로 말을 하게 되죠. 이런 것들 역시 여자의 호감과 관심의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저 은정이가 오라버니들을 위해 진짜 꿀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미지 박스라는 심리 기술인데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미리 말해주고 상대방에게 너가 그래서 좋다고 미리 선포해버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나는 털털한 여자가 좋은데 왠지 넌 털털한 사람일 것 같아서 좋다 이렇게 말을 하면 여자는 오라버니가 만들어 놓은 이미지 박스에 들어가게 되고 오라버니에게 호감을 더 사고 싶어서 애써 털털한 말투로 말을 하게 될 겁니다. 인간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하는 원초적인 욕구가 있기 때문에 여자는 오라버니가 만든 이미지에 이처럼 쉽게 순응하고 따르게 되는 것이죠. 알게 모르게 연애해도 이런 심리기술들이 숨어져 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나요? 단 주의해야 할 점은 여자가 어느 정도 오라버니들에게 호감이 있다는 걸 확인한 다음 사용하는 게 좋다는 사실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남자의 행동 따라하기. 남자의 행동을 따라하는 건 여자가 정말 남자가 마음에 들었을 때 보내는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미러링 효과라고 하는데, 미러링 효과는 자신이 좋아하는 상대방의 말투나 표정, 행동을 마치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처럼 똑같이 따라하는 무의식적인 행위를 말합니다. 이걸 본 상대방은 나와 같은 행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친근함을 느끼기도 하죠. 예를 들어 좋아하는 오빠가 물을 마시려 하면 여자도 따라서 물을 마시는 거죠. 왜 여자는 이처럼 좋아하는 사람의 모습을 따라하게 되는 걸까요? 우리의 뇌는 움직일 때 특정 부위가 활성화되는데 이때 상대를 유심히 쳐다보면 그 행동을 마치 내가 하는 것처럼 뇌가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의 행동을 따라하고 모방하게 된다는 거죠. 정신건강 의학과에서 미러링 효과는 공감 능력을 측정할 때 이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같은 자리에서 나의 행동을 따라하고 있는 여자가 있다면 절대로 우연은 아닌 것이죠. 분명한 호감 신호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자가 오라버니의 행동들을 자주 따라한다면 이 또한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니 적극적으로 여자에게 행동하여 그 여자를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남자의 말과 행동에 큰 리액션을 취한다. 여자는 호감 가는 남자가 있으면 그 남자에게 온 신경과 집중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남자의 말과 행동에 크게 영향 받아 하고 큰 리액션을 하곤 합니다. 예를 들어 오라버니가 그냥 화장실 가려고 일어난 건데 어디 가는 거야? 라고 물어본다든지, 그냥 해줘야 이렇게 이름을 부른 건데 놀란 토끼 눈을 뜨며 크게 반응한다든지, 별 웃긴 얘기도 안 했는데 크게 웃으며 박수치면서 엄청 좋아하며 웃는다든지, 이런 모든 걸 포함해서 큰 액션이 나온다면 남자한테 큰 신호를 보여주는 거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수업에서는 여자가 하고 싶을 때 어디를 보여주는지 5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것들을 제대로 학습하셔서 여자가 보여주는 신호를 놓치는 일 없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자와 행복한 시간 많이 많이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자가 하고 싶을 때 어디를 보여주는지 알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럼 대부분의 오라버니들이 그걸 보고 여자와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저도 2년 전에 전 남자친구를 소개팅으로 처음 만났을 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곳을 보여주며 신호를 보내곤 했는데요. 과연 제가 어디를 보여주면서 신호를 보냈던 걸까요? 이 영상을 보시면 여자가 하고 싶을 때 어디를 보여주면서 신호를 보내는지 알게 되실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여자의 성욕은 남자와는 달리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더 강해집니다. 나이가 될수록 여자의 몸에서 나오는 남성 호르몬 때문에 원하지 않더라도 성욕이 계속 오르게 되는 것이죠. 사실 나이가 들어서 더 강해진다는 거지 덤더라도 여자의 성욕은 강합니다. 하지만 웃기게도 여자들이 남자 손목을 이끌고 리드하는 일을 잘 없습니다. 이건 진화 심리학적을 봤을 때 수동적인 것에 익숙한 여자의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자는 신호만 보내고 남자가 적극적으로 리드해주고 이끌어주길 바라는 것이죠. 그럼 과연 여자는 어디를 보여주면서 신호를 보내는 걸까요? 첫 번째, 골짜기. 여자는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으면 자신의 가슴, 골짜기를 보여주려 합니다. 여자는 본능적으로 남자가 자신의 어디를 좋아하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자신을 어필하려 하죠. 이런 여자의 행동에 남자는 굉장히 취약합니다. 여자의 골짜기를 보는 순간 무장해제가 되어 그 여자에게 빠지게 되죠. 그래서 여자는 작정하고 남자를 꼬셔야겠다 생각하면 골짜기가 드러난 옷을 입습니다. 사실 저도 작정하고 꼬셔야겠다는 남자가 있으면 과감해지곤 하는데요. 물론 전 이미 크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저의 이런 장점을 어필하고자 노력합니다. 여기에 안 넘어온 남자가 없답니다. 아무튼 여자가 오라버니에게 골짜기를 보여준다면 정말 확실한 신호이니 잘 캐치하셔서 적극적으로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목덜미. 여자들이 관심 있는 남자에게 제일 많이 보여주는 곳이 바로 자신의 목덜미입니다. 왜 목을 보여주는 것이 신호가 되는 걸까요? 왜냐면 여자는 무의식적으로 매력을 느끼는 남자에게 목을 보여주려는 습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자는 하고 싶은 남자를 보면 심장 박동수가 평소보다 압도적으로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열이 올라서 머리를 묶으며 자신의 목덜미를 보여주는 것이죠. 또 머리를 묶지 않더라도 여자가 자신의 머리카락을 가지고 놀거나 손바닥 위에 올려두고 만지작거리기도 하는 겁니다. 이런 이유 역시 은연중에 상대방을 건드리고 싶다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적으며 느낀 건데 사실 저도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으면 은근히 머리를 넘기면서 목선을 보여줬던 것 같더라고요. 마음에 들어서 무의식적으로 저도 이런 행동을 했던 것이죠. 이 밖에도 여성이 술을 마실 때 잔을 만지작거린다든지 스스로 몸을 만진다든지 이런 행위가 모두 남자에게 신호를 보여주는 거라고 합니다. 또 목에는 경동맥이 있는데 여자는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연약한 부위를 노출시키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건 포유류의 습성 중 하나인데 가장 연약한 부위를 상대에게 드러내 보임으로써 이런 속마음을 내비친다고 하죠. 그러니 내가 만나는 여자가 자꾸 나에게 은연중에 연약한 목덜미를 보여주는 행동을 한다면 방긋 웃으면서 여자를 잘 리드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여자의 목소리 톤의 변화. 여자는 좋아하는 남자를 앞에 두면 목소리 톤이 달라지게 됩니다. 비음이 섞이면서 애교스러운 목소리를 내기도 하고 평소보다 높은 톤으로 말을 하게 되죠. 이런 것들 역시 여자의 호감과 관심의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저 은정이가 오라버니들을 위해 진짜 꿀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미지 박스라는 심리 기술인데 상대방에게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미리 말해주고 상대방에게 너가 그래서 좋다고 미리 선포해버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나는 털털한 여자가 좋은데 왠지 넌 털털한 사람일 것 같아서 좋다 이렇게 말을 하면 여자는 오라버니가 만들어 놓은 이미지 박스에 들어가게 되고 오라버니에게 호감을 더 사고 싶어서 애써 털털한 말투로 말을 하게 될 겁니다. 인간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하는 원초적인 욕구가 있기 때문에 여자는 오라버니가 만든 이미지에 이처럼 쉽게 순응하고 따르게 되는 것이죠. 알게 모르게 연애에도 이런 심리 기술들이 숨어져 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나요? 단 주의해야 할 점은 여자가 어느 정도 오라버니들에게 호감이 있다는 걸 확인한 다음 사용하는 게 좋다는 사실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남자의 행동 따라하기. 남자의 행동을 따라하는 건 여자가 정말 남자가 마음에 들었을 때 보내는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미러링 효과라고 하는데, 미러링 효과는 자신이 좋아하는 상대방의 말투나 표정, 행동을 마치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처럼 똑같이 따라하는 무의식적인 행위를 말합니다. 이걸 본 상대방은 나와 같은 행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친근함을 느끼기도 하죠.
예를 들어 좋아하는 오빠가 물을 마시려 하면 여자도 따라서 물을 마시는 거죠. 왜 여자는 이처럼 좋아하는 사람의 모습을 따라하게 되는 걸까요? 우리의 뇌는 움직일 때 특정 부위가 활성화되는데 이때 상대를 유심히 쳐다보면 그 행동을 마치 내가 하는 것처럼 뇌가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의 행동을 따라하고 모방하게 된다는 거죠. 정신건강 의학과에서 미러링 효과는 공감 능력을 측정할 때 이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같은 자리에서 나의 행동을 따라하고 있는 여자가 있다면 절대로 우연은 아닌 것이죠. 분명한 호감 신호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자가 오라버니의 행동들을 자주 따라한다면 이 또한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니 적극적으로 여자에게 행동하여 그 여자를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남자의 말과 행동에 큰 리액션을 취한다. 여자는 호감 가는 남자가 있으면 그 남자에게 온 신경과 집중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남자의 말과 행동에 크게 영향받아 하고 큰